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생화와 블루베리입니다. 우암도예 화분이 너무 좋아서 또 주문을 했네요. 너무 좋고 꽃들 심으니까 아이들도 굉장히 예뻐 보이고 해서 적응도 잘하고, 그래서 이제 그 영양 흙이랑 같이 해서 주문을 했는데요. 이제 언박싱 해볼게요. 너무나 세밀하게 싸오셔서 정말 마음에 쏙 듭니다. 이거는 11월 14일 날 그 영상 보고 주문을 했는데요. 이거는 하나에 이제 4만원짜리 할인해서 2만원. 예, 이거는 37번입니다. 37번. 만약에 주문하실 때 37번 번호만 적으시면 됩니다. 4만원짜리 2만원. 너무 좋아요. 이렇게 재볼게요. 이 길이는 다리까지, 요거 다리까지 14고요. 여기서 이제 안에 부위까지 11입니다. 11이고, 여기 넓이 14입니다. 넓이 14고, 저 크네요 이거. 그래서 이제 이거를 한번 볼게요. 종이컵을 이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종이컵이 이렇게 구석에, 한쪽 구석에 들어갑니다. 그죠? 종이컵이 4개가 들어가겠습니다. 4개가. 4개 들어가면 딱 맞겠네요. 이렇게 4개가 들어가겠습니다. 이게 이제 하나에 할인해서 2만원. 굉장히 좋아요. 조금 약간 무겁긴 해요. 이거는 약간 무겁긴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예쁜 이런 이제 무광으로 돼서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걸 했고, 저번에 거는 조금 작아서 좀 큰 거를 주문해 봤습니다. 요거는 이제 39번인데요. 이렇게 예, 39번이 3개에 3만원이죠. 그러니까 이제 6만원짜리가 할인해서 3개에 3만원입니다. 저는 이거 하나를 주문했습니다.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것도 이 컵이 이렇게 이 정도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39번짜리, 39번짜리 이렇게. 이거 39번 재보겠습니다. 여기서 다리까지 10cm. 요 다리까지 10cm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이제 바닥까지 8이고, 여기 넓이가 13이네요. 넓이가 13이고, 너무 크죠? 이렇고요. 이거는 40번인데 여기 보세요. 이렇게 11월 14일 날 영상입니다. 40번 <laughs> 하나 25,000원짜리가 12,000원 할인해서 12,000원. 그렇죠. 이것도 참 괜찮아요. 36,000원, 3개 36,000원. 이것도 재보겠습니다. 그래서 다리까지가 11, 조금 더 됩니다. 11.5. 여기가 바닥까지 9.5, 12, 넓이 12, 넓이가 이렇게 12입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 요것도 너무 예뻐. 이건 생각보다 굉장히 가벼워요. 이것도. 이거는, 이것도 내내 똑같은 11월 14일 날 이렇게 사장님이 여기 <laughs> 이렇게 적어서 46번, 이거는 46번이고요. 11월 14일 날 영상이고요. 이거는 18,000원, 4만원짜리가 18,000원, 4만원짜리가 18,000원인데 굉장히 예뻐요. 동그라니 예쁩니다. 이렇게 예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도 옆으로 이렇게 넓이 재보겠습니다. 넓이 16입니다. 넓이가 넓이 16이죠. 이렇게 넓이가 16이고 여기서 이거 9입니다. 9입니다. 9. 8.5. 8.5고요. 8.5. 길이 8.5. 요 밑에까지 바닥까지. 네, 여기 10입니다. 12. 12.11.5. 11.5네요. 그래서 이제 요렇게 큰 거를 주문을 해봤고, 이것도 이렇게 이어 볼게요. 이것도 이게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죠. 많이 큽니다. 그래서 이제 다육이 심어도 예쁘고 야생화 심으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제가 무겁다고 풀분에다가 심어서 모양이 사실은 그다지 안 예뻤습니다. 근데 이런 데 심으면 야생화도 얼마나 예쁘겠습니까? 정말 예쁘겠죠. 야생화도 예쁘고 창도 예쁘고 다육이 심으면 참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4개를 마음에 드는 거 쏙 제 마음에 드는 걸 4개를 주문했고, 이것도 여러분 46번도 한 개 18,000원. 예, 4만원짜리가 한 개 18,000원. 뭐 2개 하시고 싶으면 2개 하셔도 되고. 그래서 61번까지 그 우암도예 사장님께서 10월 14일 날 영상을 올리셨기 때문에 그거 보시고 예쁜 아이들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거를 이렇게, 이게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게 3만원짜리입니다. 이게 이 화분이 제가 이거 이 3만 주고 작년에 데리고 온 아이인데 뭐 한번 비교를 해 볼게요. 길이는 다리까지, 길이가 다리까지 13이네요. 요 길이가 다리까지 13이고 여기 넓이가 10입니다. 10. 넓이가 이렇게 10입니다. 10. 그러니까 이게 3만원짜리입니다. 이게 이제 레티지아 철화 심었는데 이게 3만원짜리입니다. 이게 여기도 이렇게 해서 위에 올리세요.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이게 구운 거라면서 직접 구운 거라면서 3만원짜리가 이 정도면 이런 것도 다 구운 거잖아요. 이것도 다 구운 건데 이걸 이어 볼게요. 예, 물론 이건 다리가 있으니까 다리가 높으니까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건 다리가 이렇게 이제 높기 때문에 이거는 다리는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이렇게 다리가 높지가 않고, 그러니까 뭐 이게 3만짜리인데 이게 여기보다 이거보다 이게 더 이거보다 39번보다 이게 넓어요. 이제 이게 다리가 있으니까 이렇게 여기 넓이는 이게 훨씬 넓죠. 그죠? 이런 식으로 이게 3만원짜리입니다. 그럼 얼마나 쌉니까? 그 다음에 또 제가 이제 비교를 해보려고, 우리 여기는 그렇게 화분도 비쌉니다. 화분도 비싸고 이런 다육이도 비쌉니다. 우리 여기는. 이것도 이거 2만원짜리입니다. 이 화분이 2만원짜리인데 이런 거는 <laughs> 이게 18,000원이면 얼마나 삽니까? 이게 18,000원이면 이게 비교 안 되죠. 비교가 넓이가. 이게 18,000원 주고 제가, 이게 2만원 주고 샀는데 2만원짜리가 이래요. 그러니까 집시를 이제 이렇게 제가 심었는데 이게 훨씬 크고 좋죠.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납니다. 예. 그래서 굉장히 싸고 좋네요. 첫째 안 무겁고, 요거는 조금 무거워요. 이거는 조금 무거워요. 커서. 이건 조금 무겁고, 모양도 요렇게 예쁘고, 요렇게 <laughs> 다 예뻐요. 요렇게 다 예뻐요. 이렇게 예쁘고 모양도. 자, 그름을 흙을 또 저는 사다가 씻어서 이렇게 썼는데, 이 흙을 써보니까 흙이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예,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럼 이 흙이 그 사장님께서 요렇게 적어서 또 보내주신 거예요. 제가 또 헷갈릴까봐. 이거 보세요. 흙 11가지 혼합했습니다. 녹소토, 저곡토, 제올라이트, 훈탄, 그 다음에 펄라이트, 상토, 세척마사, 마이너스 난석, 산야초, 강모래 이렇게 해서 이제 전화번호를 이렇게 이제 보내주셨네요. 우암도예 남박병일 사장님 이렇게 자세하게 이렇게 다 들어간 거를 다 적어서 손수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저는 여기다가 이제 이거는 이렇게 딱 괜찮아요. 나는 이게 딱 마음에 듭니다. 그 좀 마음에 안 들어 좀 부드러우면 굵은 마사, 충마사 좀 더 넣으시면 되고, 여기다 저는 뭘 넣냐면 지렁이 토분, 지렁이 분이나 아니면 그 부엽토를 좀 넣어서 같이 섞어서 이제 또 야생화는 그렇게 합니다. 다육이는 너무 또 그렇게 많이 하면 웃자라니까 될 수 있으면 야생화들한테는 그렇게 하시고 다육이한테는 이걸로 쓰면 참 좋겠지. 예, 이걸로 쓰면 이것도 여러 가지 영양이 엄청 많이 들어 있으니까, 그죠? 이게 20kg에 택배비 합해서 25,000원입니다. 굉장히 괜찮죠. 제가 이것도 거의 다 썼어요. 얼마나 요즘 막, 때만 났다 해서 분갈이를 많이 하고 막 그래 하니까 거의 다 쓰고 얼마 없어요. 그래서 이것도 하나 더 같이 시켰어요. 써보니까 굉장히 좋네요. 어차피 마사 사는 거 우리가 뭐 이거를 11가지 살라 해보세요. 돈은 더 들어가죠. 그래서 이제 요렇게 해서 주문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필요하시면 여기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를 이렇게 전화를 이렇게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또 전화번호 따로 올려놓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보세요. 너무 빨리 심어보고 싶어서 화분이 너무 예뻐서 이거 보세요. 실제 영상에 보다 이렇게 심으니까 너무너무 예뻐요. 도화 자랑초 기아창에 있었는데 너무 무거워서 그 물 주면 또 흘러내리고 물이 그래서 굉장히 불편했거든요. 그래서 따로 옮겨 심어야 되겠다 생각하고 화분이 마땅한 게 없다 생각하다가 이게 너무너무 예뻐서 이거 네모라 네모 이거 원행이랑 이렇게 해서 심어 봤더니 너무너무 잘 어울립니다. 그죠? 이거 보세요. 정말로 예쁘죠? 영양 흙이랑 함께 해서 이렇게 이제 심었습니다. 작년에 흙이 그대로 있어서 영양도 없고 해서 거기다가 우암도에 그 흙에다가 영양 흙에다가 지렁이 분만 섞고 그래서 이렇게 다시 심었어요. 예, 너무너무 아름답죠? 정말로 기아창은 무거워서 들 수도 없었어요. 굉장히 무거웠습니다. 기아창 자체가 무거우니까 이렇게 예뻐요. 이 네모도 이거 보세요. 참 잘 어울리죠? 이거 보세요. 이렇게 잘 어울립니다. 이렇게 이제 꽃이 피어도 심어도 아무 상관없어요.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 구근에서 영양을 먹고 이렇게 꽃을 피우기 때문에 괜찮아요. 그래서 이렇게 얼른 심었습니다. <laughs> 너무 예쁘죠? 이제 이거 두 개 남았는데 이거 두 개도 제가 뭘 심을까 하고 지금 생각 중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당장 도화사랑초랑 이렇게 언박싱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저희 채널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